사람 몸에 도둑이 6개가 들어와 있어요. 뭐죠? 6개 도둑이 뭐예요? 사람 몸에 들어와 있는 도둑 6개를 여러분들이 방치하고 있는 거예요. 6명의 도둑이 와 있는데 이 6명의 도둑이 여러분의 물건을 훔쳐가는데 여러분 그거 감시하나? 뭐가 있어요? 육관 알죠? 도둑이 뭐예요? 이게 안, 이, 맞아, 맞아요. <laughs> 이렇게, 이게 6개의 구멍이야. 아니, 도둑이 6마리가 들어와서 내 얼굴을, 내 몸을 갉아먹고 있어. 구멍을 뚫어 파고 들어와. 그러니까 눈에 들어오는 거, 귀에 들어오는 거, 뭐 여기 뭐 코에 들어오는 거, 혓바닥 들어오는 거, 이 몸에 들어오는 구멍으로, 그 다음에 이 마음의 구멍으로 들어오는 거야. 6개가. 6 구멍으로 들어와. 이 마음도 구멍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6 구멍으로 도둑대가 들어오는데 그게 암세포 아니면 무슨 도둑놈 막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. 이게 막을 수가 있나? 이거 막는 장치가 있어요?
없어요.
그 6가지의 방어막이 있어, 방어막. 그게 뭐예요? 육식이 있어요. 눈은 뭘 봐요? 네? 귀는 뭘 해요?
들어요.
그러면 코는 뭘 해요? 맛을 보죠? 그럼 뭐예요?
색성향미촉법.
네?
색성향미촉법.
그러니까 요거는 색을 보잖아요. 요놈은 뭐래요? 소리 듣죠? 요거는 맛을 보죠? 아니, 맛은 저 혓바닥이지. 여기는 향을 맡잖아. 그러면 요놈은 맛을 보잖아. 요놈은 몸은 촉감을 가지잖아. 요거는 법을 만드는 거야. 지가 잘났다. 뭐 내밖에 없다. 뭐 이렇게 교만심을 만드는 거야. 그러면 요놈이 요 눈이 요 색을 보고 요게 요것이 내 몸이 요 놈을 반응해내는 거지. 요게. 이 도둑에 이것이 이걸 막아줘야 돼. 이 도둑대를 막아줘야 되는데 색성향 미촉법이라는 이 도둑이 어디로 들어와? 요로 들어오는 거예요. 이 6가지 구멍으로. 요 놈들이 도둑놈들이야. 요게 도둑놈들이야. 그리고 요 6명의 도둑놈의 얼굴이 다 달라요. 이게 콧구멍으로 들어오는데 나이가 든 사람은 막아내는 기술이 좀 있어. 근데 어린애들이 막아낼까? 친구가 야, 우리 담배 피자. 담배 갑을 딱 보니까 양담배 색깔이 얼마나 멋있어.
그래 맡으니까 향기가 향긋하단 말이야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향이 딱 맡으니까 맛이 좋네. 그러니까 요게 요 구멍으로 통과돼야 안 돼, 이게. 요게. 그러니까 이 구멍들이 담배를 요 두 놈이 오케이 하는 거야. 술을 딱 먹으니까 아, 또 좋네. 뻥 하고 맥주병을 탕 까니까 소주병을 탕 까니까 까지는 소리가 좋아 안 좋아? 속이 시원해 안 시원해? 시원하니까 소리가 아주 끝내주네. 잔에다 부으니까 콜콜콜콜 하니까 그 소리만 들어도 술 생각이 나는 거야. <laughs> 그래 요놈들이 요 구멍으로 다 들어와. 들어와서 우리를 갉아먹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저분이 나이가 지금 몇이죠? 65세. 자, 65세는 이순이 지났잖아. 그러면 귀가 이미 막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, 이 소리야. 이순은 귀를 막아버리면 성질도 안 되잖아. 그래, 안 그래? 그런데 이 귀가 이미 이 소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누가 욕을 해도 참을 수가 있어. 저 신랑도 마찬가지고. 옛날보다는 부부싸움을 좀 적게 할 거야. 그죠? 옛날에 하루에 한 번씩 했는가? <laughs> 이 도둑을 막아내는 것이 덕이야. 알겠죠? 덕이란 말이야. 그래서 사람이 덕을 갖추면은 여기에 연연하지가 않아. 덕이 없는 사람은 내비둔 것 같이 철이 들어도 철이 들수록 더 교만해져. 그래서 요거를 이 여섯 마리의 도둑을 우리가 막아내는데 석가모니는 뭘 하라고 그랬어요? 이 6개 도둑을 막는데 6마리의 도둑이 탐.
탐진치.
그러면 탐하는 마음이 있으면 요런 게 들어가기 쉬워 안 쉬워? 들어오는 거야. 성질 내면은 나쁜 소리를 듣는 순간에 그냥 법을 만들어서 저 나쁜 놈 이렇게 딱 돼버리는 거야. 맞아 맞아요. 그러니까 두 구멍이 싹 들어가는 거예요. 요게 팍 들어가는 거야. 응, 맞죠? 그 다음에 어리석은 마음이 탁 생기면 맛을 좋아하게 돼, 안 좋아하게 돼? 아주 향기롭네. 그게 여기 소금이 몇 프로 들었는지, 여기에 뭐가 독이 얼마나 들었는지, 조미료가 얼마나 알 것도 없이 맛이 기똥차니까 어리석은 사람은 막 먹어치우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당뇨병 고혈압 걸려서 후손한테 대대로 물려줄 준비를 하고 있어. 저 나이에. 저분이 돌아가 버리면 좋은데 저분이 젊은 나이에 이런 걸 너무 좋아했으면 저분 몸에 그 유전자가 저분 아들이 받아가서 안 받아갔어? 받아가서 거기에서 그놈이 또 밑에 애한테 전해줘. 그죠? 그럼 저분은 돌아가서 자기 죄만 받으면 될 텐데 자기가 늘려준 유전자를 가진 아들놈이 짓는 죄까지 저 사람이 덮어써야 되는 거예요.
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위에 앉아있다가 갑자기 당신 이리 와 그래. 그럼 왜 그러니까? 당신 아들이 당신이나 DNA가 지금 사람을 6명이나 죽였어. 당신 저쪽으로 가. 그리고 다른 데로 강등되는 거야. 그렇게 안 그러겠어요? 근데 아들이 밑에서 좋은 일을 막 하면 이분이 DNA가 좋은 일 많이 하면 이분이 올라가 진급해 안 해? 저승에서도 진급이 돼. 저쪽에서도. 그래 잘 될 텐데 자기가 버릇이 나빠가지고 잘못해버리면 자식이 이렇게 탐진치에 걸려들면은 그 후손이 전염병 걸려 안 걸려요? 유전병. 그래서 유전병 있다고 그랬죠?